안녕하세요. 네, 저희 까라벨레? 까라벨레라는 브런치집에 도착을 했고요. 근데 여기 waiting 조심해. Waiting이 있네요. Waiting. 진짜 맛집인 것 같아요. Waiting 있는 거 보면. 여기 제 이름이 적혔어요. Waiting name. 귀여워. 리라고 했는데 LI로 적었습니다. QR코드를 찍어서 이제 메뉴를 시키는 거라고 합니다. 방금 직원이 주문하고 왔는데 옆에 앉아서 같이 해줘요. 엄청 친절합니다. 진짜 스페인은 인종차별이 진짜 1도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설탕인 것 같네요. 안 좋기도 하고 오늘 좀 비가 와가지고 좀 많이 처지는 것 같아요. 이따 저녁에 과연 사그라다파밀리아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커피가 나왔는데 맛있어요.
내 생각엔 너가 여기서
지금 브런치가 나왔는데 와, 비주얼이 진짜 엄청납니다.
이거를 여기다 올려서 먹는 건가 봐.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일단 비주얼은 합격.
내 생각엔 왠지 이렇게 먹는 거 같아.
와, 진짜 맛있어. 이거 먹어봐, 아련아.
와, 와, 이것도 맛있어.
피자 같네, 피자. 그래서 핫소스가 필요한가 봐. 이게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버섯인데 버섯 향이 엄청 납니다. 이건 약간 피자처럼 거의 피자 맛 비슷하게 나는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핫소스를 주네요. 핫소스. 조금씩 이제 맑아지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귀걸이 많이 파는 데 있잖아요. 스페인 칼집 하는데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엄청 화려하네요. 전체적으로 좀 많이 화려한 것 같습니다. 지금 고딕지구고요. 고딕지구를 지나서 보른지구로 가고 있습니다. 보른지구에 가면은 이제 개선문이랑 그 공원? 큰 공원이 시우타데야 공원이 있고
카레야. 거기에 가우디가 만든 분수가 있어.
가우디가 만든 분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 가우디는 거의 끝이 없어요.
정말 아는 게 하나도 없구나.
옆에서 비난 양파 먹는 사람이 있거든요. 여기는 고딕지구는 낮에도 사람이 많네. 일단 오늘 목표는 마그넷을 하나 사야 되고, 바르셀로나 마그넷. 일단 마그넷을 한 번도 안 본 것 같아. 오늘 별로 일정이 없어요. 아, 저녁에 사그라다파밀리아 야경 보러. 근데 거기 야경이 있긴 해? 그 다음에 오늘 좀 숙소 빨리 가가지고, 빨리는 아니고 한 약간 일찍 가서 좀 짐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항으로 떠야 되기 때문에. 공항에 2시간 전까지 와 있으래. 그러니까 10시 40분이니까 8시 40분. 그러니까 우리는 8시엔 나가야 돼. 보른지구 가다 보니까 벌써 대성당이 다시 나왔네요. 여기 지금 플리마켓이 있어서 한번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한번 구경하고 가자.
해가 또 뜨고 있어요. 여기도 약간 어제처럼 그 골동품 매장인 것 같아요. 다 골동품들이 다 딱히 살만한 건 없네.
가격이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아.
담배도 팔아, 담배. 이거 되게 오래된 담배 이것도.
멋있다.
와, 너무 좋다.
대성당 안에
못 들어가나 봐, 근데.
들어갈 수도 있겠다.
저는 지금 개선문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 개선문, 이렇게 거리 청소하는 건가 봐요. 오, 신기합니다. 신기. 개선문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멋있네요. 근데 요 개선문을 뚫고 가는 이 길이 좀 웅장하게 느껴지는 물방울, 비눗방울, 비눗방울 쇼. 와, 비눗방울 쇼합니다. 비눗방울 쇼. 오, 와, 멋있어. 한국에는 오, 오, 비눗방울, 우와, 미쳤다. 오, 오, 와, 비눗방울. 와, 너무 귀여워.
Knock me down, step in my face, slander my name all over the place, and do anything that you wanna do. Oh, let's go, cat.
<laughs> 와, 오. 개선문을 지금 지나서 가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엄청 버스킹을 많이 합니다. 막 비보이도 하고 쭉 오다 보면은 이 공원이 나오고요. 이 이름이 공원이 뭐라고?
시우타데야.
어?
시우타데야.
시우타데야 공원이 나옵니다. 와, 엄청 큰 강아지가 있습니다. 자연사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이거 박물관이야? 박물관 아닌데 이거?
아, 약간 그런 건가 봐. 실내 정원.
와, 멋있다. 춤추시는 분들 보이시나요? 와, 멋있어요. 이게 이 공원에 가우디가 만든 이제 분수대가 있다고 하네요. 분수는 지금 가물이라 안 나오는 것 같고. 이거 오리가? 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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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
물고기도 없는데.
저 빵 큰 건 왜 안 먹지? 맛이 없나?
너무 커.
분수대를 이제 가우디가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것도 좀 되게 기괴하게 생겼어요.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게 지금 맞은편에 보면은 이렇게 춤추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너무 멋있다.
이 춤 무슨 하는 건가? 되게 멋있다. 와, 진짜 스페인 같다.
너무 멋있다. 이런 문화가 너무. 우리나라도 좀 이랬으면 좋겠네.
네. 공원 일단 나오고 지금 시간은 1시 21분. 공원 나오고 이제 더 이상 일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빵을, 아름이가 사다 놓은 빵을, 나는 그 치즈케이크 맛있다고 하는데 왔는데 줄이 엄청나게 길어서 와, 이거를 기다려서 케이크를 테이크아웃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줄이 빠지질 않네요. 이렇게 케이크가 유명한 집이었구나. 웨이팅 다 해서 거의 문 앞에 왔고요. 맛 없기만 해봐라 진짜. 오, 드디어 안에 입성했고요. 오, 치즈 냄새가 장난 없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포장하는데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네요. 모두 직접 잘라서 주고 계세요. 제가 한 피스고요.
Is it classic? 이게 클래식이라고 합니다. 저렇게 표시를 해주시네요. 브리. 이거는 yes. 이건 브리예요.
Apart from classic, there's Comté, that is cow cheese from France. This one raclette is cow cheese from Switzerland.
귀엽다. 조그마네 생각보다. 귀여워.
Blue cheese, chocolate. This one sheep cheese with white wine. Sheep cheese is smoked and
그램수로 계산하네.
계산은 이제 요걸 그램으로 해가지고 계산하는 것 같아요. joncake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여기 클래식이랑 브리라고 이렇게 다 써놨네요. 근데 지금 오면서 많이 녹았어 이미. 이거 저 먹어볼게요. 브리입니다. 와, 이건 맛있다. 와, 이건 맛있네 진짜.
음,
이거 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음, 어, 좀 더 짭짤하네, 얘가.
와, 이건 진짜 맛있다.
얘는 우리가 아는 맛, 그지?
맛있어.
응.
이거는 좀 더 살걸.
현지인들이 찾을만 하다.
그거 하나도 안 느끼해. 네, 저희는 잠깐 쉬었다가 지금 쇼핑을 하러 가고 있고요. 그라나다로 내일 이동하는데 그라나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ZARA를 가고 있습니다. ZARA에
남부는 더워.
가서 이제 반바지를 좀 사야 될 거예요. 지금 ZARA에서 쇼핑을 하러 왔고요. <laughs> 제가 아련이가 그냥 혼자 쇼핑하라고 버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혼자 쇼핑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티 하나랑 생각보다 예쁜 것들이 많아요. 일단 이거, 아이고, 이거를 사려고 했는데 이거를 좀 답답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티 하나랑, 그리고 요거를 한번 입어볼게요. 반바지를 사야 될 것 같은데, 반바지가 이게 리넨 100%? M도 좀 클 것 같은데 M을 일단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벌 좀 골랐고요. 이렇게 세 벌 하면 거의 지금 10만 원이 넘을 것 같은데, 옷을 사야 되는 게 지금 여름 옷을 하나도 안 들고 왔거든요. 옷을 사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일단 이거를 fitting room에 가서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 새 거를. 아, 근데 그래서 결국 옷 세 벌 샀습니다. 티 한 장에 반팔 셔츠 한 장이랑 반바지 하나 샀고요. 12만 원 나왔습니다. 네, tax refund 하면은 10만 원 정도 나왔네요. 아무튼 저희는 이제 이거를 다시 숙소에만 갖다 놓고 다시 람블라스 거리로 나와서 magnet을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사람 진짜 많은데?
근데 오늘 진짜 사람 미쳤습니다. 아무튼 쇼핑도 힘든 거 아시죠? 네, 겁나 힘듭니다. 근데 그 그라나다랑 세비야 날씨가, 지금 세비야 날씨가 30도가 넘어가지고 반바지랑 반팔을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솔직히 30도 넘는 건 생각 못 했는데
30도 넘었어?
32도더라고.
큰일이다.
근데 또 오스트리아 가면은 긴팔에 경량 패딩 입고 다녀야 돼서 경량 패딩도 가져왔는데, 지금 여기 한국어로 무슨 노래야?
레드벨벳.
레드벨벳 노래 춤추고 있는 아이돌 꿈나무들이 있어요. 지금 여기 어떤 거리에 왔는데 레드벨벳 노래 춤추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신기하네. 스페인 힙한데, 힙한 매장 같아. 젊은 애들이 되게 많네. 여기서 우리가 제일 늦은 것 같다. 여기 좀 젊은 친구들 오는 데 같아.
우와.
여성분이신 것 같아. 아직 마땅한 magnet을 못 찾습니다. 그리고 magnet이 엄청 비싸요, 여기. 여기 좀 고퀄리티인데? 엄청 커. 그치? 아, magnet 너무 비싸다, 여기.
아, 이거 사진이구나.
괜찮은 게 없어. 이것도 예쁘다.
응, 들어갔어.
아니, 놀라서 사진 찍는.
저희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고요. 여기 가려고 합니다. 보데 보케리아. 보이나요? 보데 보케리아. 이제 한국인 리뷰가 굉장히 좋아서 여러 번 갔다는 사람이 많길래 믿고 갑니다. 보케리아 시장 옆에 있는. 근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laughs> 5일 동안 끝도 없이 걸었기 때문에 매일 2만 보씩 걷고 있고, 5일 동안 2만 보씩 걷고 있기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이게 구글 리뷰가 좋아서 찾아왔는데 보데 보케리아
어디 좋아?
여기. 이번에는 고대 보케리아라는 음식점에 왔습니다. 제가 고른 곳이고요. 근데 뭔가 여기 위치가 여러 번 올 위치가 아닌 것 같은데, 보면은 저기가 람브란스 거리고 여기서 한참 골목으로 들어와야 그 식당이 있어요. 이게 스페인 술이야, 그럼?
그런 거 같아.
까바라는 술인데 약간 화이트 와인에 그 탄산 들어가 있는 느낌?
탄산이.
네, 블랙 먹물빠에야랑 폴보 시켰고요. 아, 맛있다. 저희 폴보를 시켰는데 진짜 폴보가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진짜 미쳤는데? 다리 보소.
조심해라.
나의 문어 선생님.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냄새는 좋아요. 이렇게? 맛있네요. 맛있다고? 응, 폴보입니다, 폴보. 맛있게 드세요.
진짜 열심히 하는, 점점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응?
점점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나 유튜브 하려고 하는 건 아니야. 나중에
근데 왜 존댓말 써? 그냥 우리 자연스럽게 하면 되지.
존댓말 쓰게 되네. 아, 간이 딱 맞는 것 같아. 적당히 짜.
난 짜서 좋은 것 같아.
좀 짜다고?
난 좀 짜야지 먹은 것 같아.
음.
골목대로 흑인들이 많이 내렸네? 이 와인이랑 이거에 좀 정이 것 같아. 한국 가서도 이렇게 먹고 싶을 것 같아. 이 화이트 와인이랑 막 음식이랑 같이 먹는 거. 블랙 빠에야가 나왔습니다. 몰라. 한 30분 걸린 것 같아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소스가 있어요. 1인분 치고 되게 많은데?
숟가락 달라 보여?
맛있어. 성공. Can I get a spoon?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Gracias. 맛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음식점마다 맛이 다 다르지?
먹물빠는 처음 먹어봐.
엄마 말대로 500원. 근데 이게 35,000원이야.
몇 짜고 얼마나 없다.
여긴 안 짠 집이야. 여기 써있다 그래. 밥을 먹고 사그라다파밀리아에 왔습니다. 보시나요? 원래 야경을 보려고 왔는데 아직 해가 안 져서 나 한인마트에 가려고요. 한인마트 가서 햇반만 살 것 같아요. 햇반을 사가지고 아마 네르하에서 먹지 않을까 싶은데
김 살까?
김 있잖아.
2개 남았어.
해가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서 한인마트에 가서 일단 햇반이 지금 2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햇반을 좀 사고 거의 한식을 많이 먹어. 지금 사그라다파밀리아 봐.
와, 와.
와, 와,
아, 이 시간에 또 오니까 좋네.
멋있긴 합니다. 네.
레알 마드리드. 레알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안 갑니다. 너 그 레알 마드리드가 마드리드인 거 알지?
레알 마드리드라는 사람이 있는 거야?
그 축구팀 이름이 레알 마드리드야. FC 바르셀로나처럼.
근데 왜 레알이야?
몰라. FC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여기는 좀 안 추운 것 같다. 아니, 한인마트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요? 한국에 사장님이 계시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없는 게 없네. 다 있구나. 대박. 색깔 여기 있다. 두 개 2.7유로인가? 아니겠지? 헐, 강청둥 두 개만 사, 두 개만.
왜?
비싸. 지금 바르셀로나 야경을 보기 위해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네, 이거 하리보 진짜 맛있어요.
외국인
바나나 맛 하리보. 바나나 향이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강추. 일단 저희는 지금 사그라다파밀리아 앞에 존버를 하고 있다가 불이 지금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야경을 보려고 대기 중입니다. 아련이 말로는 야경이 있다는데 아직까지는 불이 안 들어왔거든요? 야경이 없는 것 같은데? 만약에 야경이 없다면은 훌륭한데 맞으십시오. 저희는 호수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밤에는 생각보다 별로 사람이 없네요. 야, 보이시나? 지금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야경입니다. 오, 밤에도 되게 멋있네요. 멋있네요. 사그라다파밀리아 야경. 바이올린 버스킹 하시는데 인터스텔라 노래 미쳤네요. 아, 이거 다 안 당겼네, 이거. 와, 멋있습니다. 여긴 뒤편입니다. 오, 멋있네요. 여기가 순환의 파사드인가? 진짜 멋있네요.